안녕하세요 여러분. 요즘 토지 이야기하면 다들 화성 송산 신도시만 말하죠. 근데 진짜 투자자들은 그 주변인 지화리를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이유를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화성시는 동서남북 주요 거점을 잇는 내부순환도로망을 설계 추진 중입니다. 목표는 화성시 전역을 30분대 이동권으로 묶겠다는 것으로 주요 노선 중 화성 오산 고속화도로가 핵심입니다. 이런 도로망이 완성되면 산업물류 흐름이 바뀌고 땅값이 움직이는 패턴이 생깁니다. 예를 들어 매송 동탄 구간이 착공되면 동탄권에서 진입해 지화리 방향으로 오는 흐름이 생길 수 있고, 발안 남양 구간이 뚫리면 남양 지화리 쪽 물류교통 흐름이 강화됩니다. 더불어 전곡항, 궁평항에서 매향리를 이어주는 해양도로가 완성 개통되었습니다. 이제 나머지 전곡을 기점으로 국제테마파크까지의 도로가 사전 타당성 중에 있어 완공된다면 화성시 서부 해안권을 책임지는 관광로드로 큰 역할을 해내게 될 것입니다. 특히 저희의 물건지와 불과 1km 거리에 위치해 있어 직격 수혜지로 큰 시세 차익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 지역을 바꿀 가장 큰 카드가 바로 화성국제테마파크입니다. 기존 송산그린시티 부지에 들어설 예정인 이 테마파크는 호텔, 쇼핑몰, 수변공원, 문화시설, 그리고 대규모 상업지구가 들어옵니다. 국내외 연간 3천만 명의 방문객을 유치할 것으로 기대되며 2029년 1차 준공을 목표로 총 11만 개 일자리 창출과 70조 규모의 생산 및 부가가치 효과를 창출할 전망인 이 테마파크 정말 큰 기대가 되는데요. 그 외곽은 민간 수요가 들어갈 것으로 강하게 예측됩니다. 이게 2차 확장 수혜라는 개념이에요. 지화리는 지금 그 수요가 막 스며드는 초입 구간입니다. 도로, 산업, 관광, 생활권 이 네 축이 동시에 겹치는 유일한 자리. 땅은 싸서 좋은 게 아니라 호재가 겹쳐질 때 아직 반영 안 된 구간이 좋은 겁니다. 지화리는 지금 딱 그 타이밍에 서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토지 정보 간략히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자신의 미래는 스스로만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이 기회 꼭 잡으셔서 더 당당한 미래 그려나가시길 바랍니다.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은 카카오톡 채팅이나 상담번호로 연락해 주셔야만 말씀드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